메가 상자 가자. 제발. 오, 남은 상자 열두 개 갑시다. 코인 열여섯 개, 브록 달아 가자. 코인 열여섯 개, 데릴, 포코, 남은 보너스. 아, 이벤트 티켓. 자, 가봅시다. 열여덟 개, 아페니, 다이너마이크. 어우, 또 보너스 있어. 또 보너스 있어. 과연 티켓. 좋습니다. 일단은 좋아. 자, 아홉 개 남았네. 이십이 개, 브록, 데릴. 어우, 왜 이렇게 보너스가 계속 나오지? 자, 보너스 하나 더 가자. 티켓. 어, 제발 뭐라도 나와라. 여덟 개 남았다. 열네 개, 파이퍼, 콜트. 자, 일곱 개 남았습니다. 열두 개, 제시, 브록. 남은 건 여섯 개. 자, 여기서 뭐라도 하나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 아, 콜트, 제시, 뽀나리, 보석 나왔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보석 나왔네. 자, 다섯 개 남았다. 어우, 코인이 칠십 개나. 알프리모, 불. 아, 뭐 나오는 게 없네. 자, 네 개 남았다. 열여섯 개, 뱀. 자, 세 개 남았다. 벌써 세 개. 자, 나머지 또 가자. 열아홉 개, 다이너마이크, 알프리모. 아, 과연 두 개. 자, 열세 개 나왔고요. 코인. 다이너마이크 나왔고, 콜트. 아, 이제 하나 남았다. 삼십 개. 보. 아하, 아쉽죠. 뱀. 파란색 상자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형 상자 오픈 하고 가겠습니다. 아, 뭐 나오는 게 없네. 자, 대형 상자 오픈. 아, 여기서 뭐가 나올래나? 코인 오십삼 개. 뱀, 불, 자, 빨리. 아, 진짜 안 나오네요. 뭐 나오는 게 없어. 하나 더. 자, 오십육 개 코인. 불, 대릴, 뱀, 나무 보너스 티켓. 아, 끝내는 파란색 상자, 보라색 상자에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는 거. 자, 이제 메가 상자는 남았는데, 자, 메가 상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과연 마, 메가 상자에서 뭐가 나올래나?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. 아, 하나 줘라 제발. 자, 갑니다. 메가 상자 가자. 제발. 오, 오, 메가 상자야, 메가 상자. 아, 자, 과연 돈은 이백이십오. 대릴. 아, 아무것도 안 나올래나 보다. 리코. 끝났죠? 뱀. 자, 포코. 셀리. 자, 여기서 티켓하고 보석 두 개야. 그죠? 자, 티켓 나왔죠? 이제 보석. 아, 더 토큰 더블러. 나온 거는 없다. 슬픕니다. 아무것도 나오는 거 없이 상자깡은 종료되었습니다. 자, 슬픈데 우리 쇼다운이 나가죠. 자, 상자깡 끝! 아, 레온, 레온 뜨고 좋겠다.